여러분, 뭘 위해서 삽니까? 영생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인생 사세요. 우리 인생. 이사야 오십사 장 말씀 속에 이는 노아의 홍수에 비하리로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치 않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다시는 너를 노하지 아니하며 다시는 너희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다. 시작. 산들은 떠나며. 저게 조건이 있어요. 어떤 것도 그냥 내비두겠다는 게 아니에요. 물로 심판하는 일은 없겠다는 거죠. 이젠 불심판이 있습니다. 기회가 없어요. 그런데 산들은 떠나며, 시작. 작은 산들은 옮길지라도 나의 인자는 내게서. 자, 지금 내가 수없이 많은 죄악을 반복되게 진다 할지라도 저 내비둬야 돼, 내비둬야 돼. 하나님의 영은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아요. 구약시대 때는 이걸 하나님의 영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신약시대 때는 우리가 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떠나시지 않았던 하나님이, 한 번도 나를 버리지 않았던 하나님이 나의 뭐가 되시는 거예요? 구세주가 되신 거예요. 우리는 이분을 뭐라고 고백합니까? 예수는 나의, 그렇죠, 그리스도가 됐다 이거지. 그리스도가 되셨다. 나의 구세주, 나의 왕이 되셨다. 나의 제사장이 되셨다. 나의 제사장이 되셨다. 이분은 오늘 말씀처럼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노아의 홍수 심판이 있었던 때도 떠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심판을 같이 겪으신 겁니다, 하나님이. 그러니 노아가 살았죠. 여기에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주었죠. 만약에 하나님이 떠났으면 노아에게서도 떠났어야죠. 그런데 함께 계셨단 말이에요. 그 노아를 통해 다시, 응? 다시 하나님의 생육번성의 약속들이 이루어져. 그분 떠나지 않는다. 이게 믿어지시면 아멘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안에 계시다니까요. 여러분들 안에 다 계시. 여러분들의 반복되는 불순종의 죄, 뭐 이거 저거, 여러분들의 좌절 절망 안 해요. 그렇다고 이분 떠나는 게 아니에요. 단지 이분이 나타나기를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다리시는 거죠. 안타깝다, 안타깝다. 그리고 심판에 대한 분노예요. 요 심판에 대한 분노는 사그러들지 않아요. 성경에 명확히 기록이 되죠. 하나님의 진노를 누가 이길 수 있을 것이냐. 그래서 우리 꼬라지를 쳐다보고 꼬라지를 쳐다보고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지 못하는 우리의 꼬라지를 봐요. 그 꼬라지를 쳐다보고 심판의 분노가 막 분개쳐 밀려 올라오는데 분개쳐 밀려 올라오는데 이것을 아무도 막을 자가 없단 말이에요. 이분은 처음 계신 분이에요. 홀로 계신 분이에요. 스스로 계시단 말이에요.
이분은 시작이란 말이에요. 이분 끝이에요. 이분은 창조주란 말이에요. 이분은 심판자란 말입니다. 이분의 분노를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막을 수가 없어요. 이 심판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지. 왜? 여기에는 오직 하나님의 긍휼은 없다. 긍휼은 없어요. 요만큼도 없어요. 우리가 참을 때까지는 참잖아. 명진아, 그래, 괜찮아. 어, 살았다, 어, 살았다. 참을 때까지는 참지만 이제 작대기가 한번 올라가면 끝이 없어. 이제 뭐 이게 뭐, 뭐 휘몰아치는 것은 끝이 없다고요. 여긴 긍휼은 전혀 없다. 그리고 끝도 없다. 끝이 없다. 우리 인간끼리 싸우는 것은 미 터지고 끝나면 끝나. 협의하면 끝나. 이 하나님의 심판을 향한 분노의 분량과 똑같은 분량이 뭐겠어요? 우리의 죄에 의하여 하나님의 천지창조, 보시기에 심히 좋은 창조의 섭리 깼죠. 그 죄에 의하여, 죄로 인하여, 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의 손, 이 인간의 생각이, 인간의 행위가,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이 행위가 극에 달했어요. 이것에 의하여 아들 예수를 희생시켰단 말이에요. 그럼 이건 심판받을 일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일입니까? 심판받을 일이죠. 이 희생엔 아들의 고난과 흘리신 피가 있거든요. 피를 흘렸기에 죽임당한 거예요. 모든 생명은 피에 있다. 모든 생명은 피에 있다. 그러니 이렇게 희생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심판의 도구가 돼야 마땅합니까? 은혜의 도구가 돼야 됩니까? 이 심판을 받아야 될 도구예요. 자, 세미콜론 찍을게요. 심판을 받아야 되죠. 심판이라는 뜻은 뭐겠어요? 사망의 사망. 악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악을 이루어갈 수 있나? 없죠. 선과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지. 생명을 창조하신 분이 악을 이루어갈 수 있나? 없죠. 자, 심판은 사망이라 했어요. 심판의 도구로, 악을 이루어가는, 사망을 이루어가는 도구로 하나님은 쓰지 않으시고 도리어 이것을 다시 한번 사망과 심판을 이루어가는 인간들이 다시 생명을 이루어갈 수 있는 은혜로, 은혜의 기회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는 기회로 쓰시더란 말이에요.
생명을 이루어가게 하시더란 말이지. 그래서 악을 선으로, 사망을 생명으로 이루어 가신다. 이게 얼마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며 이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이게 이 은혜를 인정하는 거예요. 피 흘리신 이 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이 은혜를 예수의 흘리신 피로 인정해 드리는 겁니다. 은혜를, 이 사람에게 은혜를 인정한 선물로 주시는 게 구원입니다. 은혜의 선물이란 말이에요. 주일 잘 지켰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주일 한번 빠졌다고 지옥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구원에서 탈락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말씀을 불순종해 하나님의 영이 떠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계심을 어떻게 나타내야 될지를 몰라. 몰라. 어둠에 있기 때문에. 몰라. 혼돈에 있기 때문에. 몰라. 흑암에 있기 때문에. 혼돈하며 공허하며 흑암의 깊음 위에 있죠. 혼돈했어요. 왜 혼돈? 진리가 없으니까요. 공허했죠. 왜 공허하게 했어요? 생명이 없으니까요. 흑암이 깊음 위에 있대. 왜요? 빛이 없으니까요. 이게 딱 봐도 누구예요, 이게 지금? 그거 다시 주시려고 예수가 이미 창세기 일 장부터 우리에게 오실 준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클라이막스에 올라간 장이요. 창세기 이 장 삼 장이요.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아, 이분 오시겠구나. 이분 오시겠구나. 이게 이게 은혜인 거예요. 이분을 믿을 때 은혜로 가는 것이지 뭘 잘했다고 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분을 믿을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했어요. 뭐 말씀에 불순종된 모습으로 뭐가? 죄가 드러나더라 말이에요. 말씀에 불순종된 모습으로 나타난 죄의 모양이 어떤 모양입니까? 뭐 내가 누군지를 몰라. 여러분 왜 도둑질했어요? 왜 도둑? 도둑질 하지 말라는 그 말씀이요 영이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나타내야 되는데 나타내지 못하게 만드는 육체의 정욕을 극도로 절제해내지 못했지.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이렇게, 그것 니네들이 절제할 수 없어. 제어할 수 없어. 누가 오야야? 돕는 자가 오야 된다. 누가? 돕는 자. 성령으로 말미암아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란 말이요. 제어를 못했다고 지옥 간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제어를 못한 것이 이제 말씀에 불순종된 모습으로 드러날 텐데, 그것이 드러날 때 좌절하고 절망하지 말고 즉각 돌아서라는 거예요. 즉각 돌아서라. 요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로 주셨다고 믿어지면 아멘이지. 아멘이지. 어유, 아멘이지, 아멘이지.
아니, 이거를 이해를 한다면은 와, 우리 삶 속에 최고의 클라이막스가 뭐가 돼야 되겠어요? 그 모든 걸 가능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것까지도 용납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최정점, 예수의 피. 이게 복음이다. 이게 복음이다. 이게 복음이다. 이게 복음이다. 이 복된 소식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나님이 심판의 분노와 이 마지막 긍휼 없이 끝이 없는 이 유황불에 집어쳐넣을 하나님의 분노와, 아멘 아멘, 이 하나님의 분노를 극도로 절제하신 거예요, 스스로. 그래서 이걸 우리가 표현을 어떻게 했어요? 고난을, 아들 예수 죽는 고난을, 우리 죄에 의하여 죽임당하는 예수를 바라보는 고난을, 우리 죄로 인하여, 우리 죄에 의하여 우리 손에 죽임당하시는 아들 예수의 죽는 모습을 바라보는 이 고난을 자처한다 이거예요. 고난을 자처하셨다. 그러니 우리가 말씀에 불순종된 모습으로 죄가 계속 드러나, 계속 드러난다. 분노가, 이 새끼 어제 용서해줬더니 또 드러나고 또 드러나고, 그 극도의 분노를 절제. 뭘 보고요? 이렇게 봐. 네 행위, 말씀의 불순종으로 나타난 그 죄는 내가 용서할게. 그런데 네 중심에 뭐가 있나? 피가 없으면 죄는 용서받지만 죄로 인한 고난, 고통으로 인한 보응은 하나님이 건질 수가 없어요. 우리가 반복되는 고난과 고통, 반복되는 불순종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죄가 있어도 전혀 낙심하지 말고 돌아설 것은, 돌아설 것은 이 피의 약속을 가지고 두려워도 나오라는. 내가 이렇게까지 못난 놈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성공과 승리와 삶의 복을 주실까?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나오라. 담대하게 나올 기회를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 영광 박수 한번 올리는 거지. 예? 진심으로 쳐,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아유, 영광 박수 돌리자 이거지. 예? 이게 여러분, 박수 하나가요 예배분이 바꾼다요. 그래서 누구든지요, 누구든지 그냥 나오면 죽어. 행위로는 구원받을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나오면 죽어. 반드시 뭘 갖고 오라고요? 예수 피 가지고 나오라고. 예수 피 가지고 나오라고. 어떤 사람이 예수 피, 아, 어떤 사람이 예수 피 갖고 나오는 사람? 하나님, 이 말씀에 불순종된 모습으로 내 죄가 드러났는데, 죄라는 게 뭐, 내가 누구냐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냐고. 오늘 본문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에 보니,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부터 볼까? 구 절부터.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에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스스로 자기를 찔렀도다. 스스로 자... 여러분, 우리 삶의 목적 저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삶의 목적 육체의 강건함 아니지 않습니까? 건강해지려고 예수 믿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 아니잖아요. 무슨 험한 꼴 험한 일 당할까 봐 보험 들듯 예수 믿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뭐냐고요? 영생 아닙니까? 영생. 어? 이 영생의 길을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앞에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은혜 앞에 감사해야죠. 이 은혜를 우리에게 사랑으로 완성하시기 위하여, 사랑으로 완성케 하시기 위하여 흘리신 아들 예수의 피를 기억해야 된다. 예수 피를 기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로 결심하면 아멘이죠. 생각해봐요. 그거 하라고 우리 산업 준 거예요. 근데 우린 뭔 생각합니까? 백만 원 벌었냐? 이백만 원 벌었냐? 그게 뭐가 중요해요? 지금 백만 원이란 소득이 생겨서 이거 왜 생긴 겁니까? 이거 왜 생긴 거예요? 다시 영원한 영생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선물로 기회를 주셨어요. 어떤 죄악을 들고 나와도 하나님에게는 그 죄악이 그 죄악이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니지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만한 충분한 대가를 이미 하나님은 치르셨다고요. 그게 아들의 죽음이에요. 아들의 죽음. 내가 사람을 찔러 죽이, 그럴 일은 없지만 내가 사람을 찔러 죽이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도 그것이 사람들에게는 지탄을 받고, 여러분 이런 죄 저질러도 된다는 소리 절대 아니에요. 사람들에겐 지탄을 받고 사람들에게는 도외시당하고 사람들한테는 버림을 받을지언정 그 속에 예수의 피가 있다면 하나님은 기억하지도 않아. 그 죄가 틀림없이 분노와 심판의 큰 하나님의 이 분노와 심판이 되긴 하지만 그것보다 앞서는 게 예수 피다. 예수 피, 그것을 예수의 피로 약속하신 은혜가 감사한 거야. 은혜가 감사하다 이게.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피 흘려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 우리는 주일을 지키죠. 안식일을 예수의 피로 완성하신 주일을 우리는 지킨단 말이에요. 안 나왔다고 지옥 간다는 소리가 아니요.
주일날 커피캔 하나 사 먹으라는 소리가 아니요. 커피캔 하나 사 먹었다고 정죄받고 판단받을 만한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나도 주일날 저 집회 나갈 때가 간혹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기름때잖아요. 토요일날 기름을 넣어놨든 금요일날 넣어놨든 그날 돈 쓰는 거 아니에요? 고속도로 톨게이트비는 어떻게 할 거야? 여러분, 써도 된다는 소리 아니에요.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은 해라 마라의 규제가 아니에요. 잃어버리지 말라고. 주일날 예수 피 잃어버리지, 나와가지고 이러고 있습니다. 이 나온 게 무슨 의미가 있지? 또 안 나올라? <laughs> 이 예수 피 잃어버리지 말라고. 이 감사 잃어버리지 말라고. 납득. 이걸 오늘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이 구 절 십 절이 경고하잖아요. 돈을 사랑하매, 명예를 사랑하매. 이사야 오십사 장 말씀에 아까 읽었죠. 십 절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마음에 중심해라. 시작. 산들은 떠나며 작은 산들은 옮길지라도 나는 나의 인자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그 뒤에 조금만 더 크게 시작. 화평케 하는 나의 언약은 예수 피로 세우신 약속은 고통스럽지만 분노스럽지만 통제해야겠다. 이게 예수 피만 들고 나오라는 거예요. 나의 언약은 옮기지 아니하리라. 변하지도 아니라. 떠나지도 아니하리라. 그 뒤에 조금만 더 시작. 너를 긍휼히 여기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긍휼히 여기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우리가 영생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것을 기억한다고요. 일 일부터 육 일까지는 네 마음대로 해. 그런데 이것도 그때 설교를 했죠. 설교를 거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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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날부터 육 일 내까지 힘써라. 여기서 이야기하는 힘쓰다는 단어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뭐 충성, 뭐 봉사, 예배. 즉 일 일부터 육 일까지는 네 힘써 일해라. 그러나 주일, 예수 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표출하고 나타내는 예배에 방해되는 행동은 없애버려라 이거지. 삶의 예배죠. 주일 십일조. 아브라함이 늘 설교하잖아. 창세기 십사 장에서 이겼다니까요. 개인의 군사가 삼백여 명 되는 군사가 가지고 네 개의 연합군이랑 싸워 이겼다고요. 연합군과 싸워 이겨. 그런데 멜기세덱이 와서 네가 한 거 아니야. 네 원수를 네 손에 붙인 자는 하나님이셔. 근데 무엇으로 붙였냐? 포도주와 예수 피와 떡으로.
멜기세덱이 이거 갖고 와요. 즉 이 십일조는 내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원수 대적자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은혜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죽어도 잃어버리지 않죠. 이거를 드리는 방법이 소득의 십의 하나만 내라는 거예요. 소득의 십의 하나. 백만 원 벌었잖아. 백만 원 벌었잖아. 월세 구십만 원 내고 자동차 할부금 십오만 원 냈어. 아니, 십만 원 냈어요. 이제 십일조 낼 돈이 없는 거예요. 없어서 못하게 돼. 진짜 없는 거예요. 백만 원 있잖아. 이거 왜 버는 거냐고. 이거 왜? 세상 사람들처럼 부귀영화 서, 성공 때문에 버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피에 감사. 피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을 감사. 그 증거가 내게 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 없다고 못해. 아니잖아요. 있잖아. 해야 되는데 없어서 못해. 있잖아. 이건 믿음 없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되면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진대. 사랑이. 그 사랑이 누구냐? 독생자 예수인데 이 예수가 우리 땅에 오셔서 뭐 피 흘려주셨다 이게. 이 피 흘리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감사가 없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랑이 없는 자가 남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십일조 해라 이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 삶을 포기하지 말라 이거지. 주일 지키라 이거지. 여러분들 삶의 질을 높이라 이거지. 충성하라 이거지. 지금 얘가 여러분들에게 뭘 율법을 강요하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심판의 분노와 진노를 그분은 지금 통제하고 계시다니까. 이를 악물고 참어 명진이. 그러면 집사람이 오겠죠. 여보, 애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걸 그렇게 조지면 돼요. 그러면 저도 이걸 통제하고 있어. 근데 어느 날 엄마한테 눈빛을 이상하게 했다. 아, 엄마. 아, 엄마가 뭘 한다고 그래요. 아, 엄마 그거 진짜, 아, 지금 나는 누구 때문에 통제해? 엄마의 말 한마디로 지금 아주 그냥 조지고 싶은 마음을 통제하고 있는데 엄마에게 덤비고 따져들어. 어, 그러면 이제 이 통제력은 없어지는 거죠. 이제 그때는 이제껏 참은 것 분노가 긍휼 없이 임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그 분노와 심판을 통제하고 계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면 아멘입니다. 이게 통제하고 계시다. 무엇을 통해서? 그 분노보다 그 분노를 삭히기에 충분한 아들 예수의 피. 우리가 어떤 진노 중에라도 우리가 긍휼을 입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예수 피. 아이, 세게 하면요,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그럼 하나님이 그 예수의 피를 기억하고 기념하고 감사하는 것을 방해하여 하나님의 긍휼 없는 심판을 받게 하는 마귀가 말씀에 불순종된 모습으로 나타나는 죄를 통하여 고난, 고통으로 보응하려고 하는 그 문제를 하나님이 친히 대적 삼으신다. 누구에게? 예수의 피를 고난 중에 기억하고 고통 중에 기억하고. 백만 원 벌었잖아요. 없어서 안 하는 거 아니잖아. 더 가지려고 육체의 정욕을 이루어가려고 하는 욕심이지. 백만 원 벌었잖아. 이것 떼고 이것 떼고 이것 떼고 오만 원밖에 안 남아서 십일조를 못한다고? 그건 믿음이 없는 거지. 해야 되는 건 해야지. 자동차 할부값 안 냅니까? 석 달 밀리면 뛰어가는데 죽지 못해 살잖아요. 여러분 월세 안 냅니까? 죽지 못해 내잖아요. 죽지 못해. 오만 원밖에 안 남아서 십일조 십만 원을 못해요. 오만 원 더 벌어야 된다고 주의를 어겨. 오만 원 더 벌려고 어? 주의를 어겨서 충성할 시간을 빼먹어. 아유, 여러분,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서 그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요, 그것이 고난을 스스로 자처하는 일이다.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에게 고난을 자처하는 일이다. 피 기억해보자 이거죠. 피를 기억해라. 피를 기억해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고난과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의 심판을 상쇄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 예수 피밖에 없다. 이사야 오십사 장 십 절 말씀 속에 이 피로 세운 언약은 너희를 지나가거나 떠나가지 아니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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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떠나가지 아니하며, 떠나가지 아니하며. 말씀 정리할게요. 옷은 오늘 웃으면서 잃어버리지, 진리 잃어버리지 말고 오늘 말씀 잘 기억하시고, 아, 피밖에 없구나. 예수 피밖에 없구나. 그 예수의 흘리신 피로 하나님이 약속하셨구나. 두 주먹 불끈 쥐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피의 약속과 이 피만 하나님의 분노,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할 유일한 유일한 것이라는 것을 믿게 도와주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좌절, 절망, 근심에 묶여있지 말고 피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피로 약속하신 영원한 영생을 방해하는 수없이 많은 상황들, 질병, 가난, 저주를 대적 삼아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성도 되게 하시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으므로 가만히 지켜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내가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식을 돌아오게 하셨답니다. 우리 봄이에게 의식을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이 생기를 다시 불어넣어줘 툭 털고 나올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 오늘 사람의 말로 듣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게 도와주세요. 합심하여 기도할게요. 주여!